예, 오늘 우리 이 자리에서 자연정혈요법 자격사님들과 이 의료법, 의료법을 설명하는 자리에서 뭐 불변의 진리가 어떻고 뭐 자연법이 어떻고 이런 이야기로 좀 이렇게 좀 뭐 비약적이라 할까, 아니면 주제가 좀 벗어나는 이런 감도 있죠, 사실은. 그렇죠. 예. 그렇지만 다시 맥을 다시 우리가 찾아보면 현행법을 우리가 극복하고 마치 나의 장난감 정도로 이 현행법을 볼 수 있는 그런 우리가 입장이 되려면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이 자연법이라는 말을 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걸 한 번 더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연법, 다시 말해서 수학의 법칙이 포함된다는 거 아닙니까? 간단한 수학. 예. 저 점을 여러분이 조금 더 이해해 주십사 염려하는 마음에서 제가 조금 더 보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저는 원래 자연정요법의 어떤 그 저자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저자가 아니었습니다. 예. 원래 제가 여러분 아시는 분은 또 아시겠지만 제가 원래 영어 강사였죠. 그렇죠. 지금도 영어 강사입니다. 예. 영어 강사인데, 영어 강사고 한국인이고, 그렇죠. 한국인입니다. 한국인이 영어 잘하면 얼마나 잘하겠어요. 그렇죠. 예. 제가 영어 강사가 되기 이전에 학생 시절에, 예, 강사가 되기 이전에 영어를 배우는 입장에는 학생 시절에, 예, 막 고등학교, 뭐 고수준에서 그때 저는 자연법이라는 것을 어렴풋이 의식을 했어요. 예, 그건 이제 묘한 하나의 우연한 것이죠. 왜 그러냐 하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학창시절에 영문법이라는 게 있잖아요. 학교에서 배웠던 문법. 예. 영어를 배우는데 이 문법이 비중이 굉장히 컸던 거 아닙니까? 예. 지금도 문법 모르면 영어 안 된다고 할 정도로 변함없이 비중이 큽니다. 이 문법이 얼마나 어렵고 공부하기 싫은 것인지 반발 심리가 자꾸 생기더라 이 말입니다. 우리 현행 의료법이 정말 이거 우리에게 성가신 법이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저 문법이 처음에는 영어에 도움되는 것 같다가도 나중에 보니까 영어에 도움되는 것이 아니고 엄청난 그 걸림돌이 된다는 걸 알게 됐어요. 예. 이렇습니다. 영어를 나중에 조금 하다 보니까 미국 대통령의 연설문이라든지 또 미국의 드라마, 그 미국의 주역 배우들이 나와서 하는 그 드라마 내용을 이런 걸 보면요, 학교에서 배웠던 문법하고는 전혀 맞지가 않아요. 대통령이 문법 안 지키나? 유명한 그런 이 배우들이 문법을 안 지키나? 그런 의문조차 가질 필요 없을 정도로 문법의 엉터리라는 걸 금방 알게 됩니다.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학교에서 배운 문법대로 영어하다가는 아무것도 안 된다는 그런 생각을 누구나 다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문법이 잘못된 것이 아니고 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한 사람들이 문법을 어길 뿐이다, 이렇게만 사람들은 믿어왔던 것입니다. 사실 그랬던 거거든요. 미국 대통령 연설문에서 우리 영어 선생님들이 모든 전국의 모든 학교 유명 참고서 학원 강사님들이 가르치는 시제일치를 안 지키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냐 했을 때, 문법은 잘못이 없고 대통령이 임의로 그냥 한번 문법을 어긴 것이 불과하다고 이렇게 대답하더라 이 말입니다. 그때부터 저는 뭔가 인간이 만든 이 문법에 엄청난 결점이 있을 거라고 직감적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조사하고 헐뜯는 그런 시각으로 영어를 바라보니까 잘못된 곳이 한두 곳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됐죠. 중학교 1학년 때부터 배우고 암기하고 외우고 시험 치르고 했던 그 문법 구석구석이 잘못됐다는 걸 하나하나씩 발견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걸 대학교 교수님이라든지 영어 잘하는 사람한테 물으면요, 그래도 문법은 지켜야지 어쩔 수 없다고 이런 대답만 나오더라고요. 예. 방법이 없잖아요. 그러나 저는 포기하지 않고 대통령이 잘못한 것이 아니고 미국의 국민들이 문법을 어긴 것이 아니고 문법이 잘못됐다는 걸 증명을 해야 돼요. 문법이 잘못됐다는 거. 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학생시절에 배웠던 문법을 잘 기억을 되살려 보십시오. The man and the woman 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 man 하면 남자고 woman 하면 여자거든요. 우리 문법 관사의 용법이라 해가지고 남자와 여자는 서로 반대되는 말이기 때문에 서로 반대되는 말이 한 문장에 나왔을 때 이 정관사도 쓸 수 없고 부정관사 a나 an도 쓸 수 없다는 문법이 최고 유명 참고서들마다 한 페이지씩 저게 나와 있습니다. 문법 중에서도 시시한 문법 아닙니까? 시시한 문법에서 아주 고급스러운 문법까지 저런 구절들이 곳곳에 나와 있죠. 수많은 공식을 암기하고 외워야 되지 않습니까? 예. 이 문법이 하나의 외로서 엉터리라는 겁니다. 예. 이런 문법들이 또 시제일치라는 게 여러분 기억나시죠? 시제일치하면 얼마나 유명한 문법입니까? 얼마나 외워야 할 공식이 많고 이 시제일치를 터득하기 위해서는 아마 학원 수강을 한 달 해도 안 될 겁니다. 두 달 해도 안 될 겁니다. 수많은 유명 강사들을 찾아다니면서 수강했던 사람들도 시제일치에 대해서 배우긴 배웠는데 뭐가 뭔지 모르겠다고 할 정도죠. 예. 이런 문법들이 전부 엉터리로 판명 나버렸죠. 그 판명을 낸 사람이 누군지 여러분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바로 이 사람입니다. 예. 당신이 한국인인 주제에 영어도 별로 못하는 주제에 어떻게 세계 모든 언어학자들이 또 영어 배우는 사람들이 배우고 가르치는 이 문법을 엉터리라고 주장할 수 있는 근거가 무엇이냐?
이 증거가 없어요. 그 누구에도 이것이 문법의 엉터리라는 증거가 없어요. 이 증거가 어디에 있느냐 하면 바로 자연법 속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자연법. 자연법 중에서도 수학입니다. 오로지 수학입니다. 자, 제가 이거 어려운 이야기 하는 것 같은데 어려운 이야기 아니거든요. 제가 말하는 수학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초등학교 1학년, 2학년이면 다 이해하는 그런 범위의 수학인데, 제가 이런 문법이 전부 엉터리라는 것을 어떻게 증명했느냐 하면 바로 우리가 시제일치하는 것은 시간을 두고 하는 이야기거든요. 현재, 미래, 1년 후, 2년 후, 10년 후, 100년 후 미래. 요거는 현재입니다. 현재. 1일 전, 1시간 전, 뭐 1년 전, 10년 전, 100년 전, 만년 전, 그렇죠. 영원한 과거가 있지 않습니까? 이때 1년 후, 2년 후 할 때 점이 찍히잖아요. 그렇죠. 점으로 이렇게 표시되는 겁니다. 이걸 우리가 수학에서는 수직선이라 말하고, 여기는 시를 말하는 거기 때문에 시직선이라고 말해도 돼요. 예. 이 시직선상에 나타나는 이 시점이죠. 그렇죠. 점이죠. 그리고 1년 전부터 현재까지는 1년 동안이라는 시간의 길이가 되는 겁니다. 예. 그 점과 선, 점과 선이라 이 말이죠. 예. 점과 선은 바로 뭐냐 하면 수학에서 쓰는 용어 아닙니까? 그렇죠. 예. 뭐 예를 들어서 좌표, 점으로 표시하죠. 예. X상의 좌표, Y축상의 좌표, 점으로 표시하지 않습니까? 점과 선이라는 것은 우리가 수학의 기본 출발 아닙니까? 이거 하나 가지고, 즉 점이 무엇이며 선이 무엇이다 하는 이 점개념, 선개념이라는 이 말 한마디 가지고 동사 시제에 관한 모든 문법이 엉터리라는 것을 정확하게 증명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것이 왜 엉터리냐? 이것은 뭐냐면 원소 이론. 예. 원소 이론에 대해서 설명하면 좀 길어지니까 간단히 말하자면 원소라는 것은 집합체를 이루는 구성 단위 하나하나를 말하거든요. 예. 그겁니다. 그걸 통해서 이런 문법이 전부 엉터리고, 문법이 엉터리지 그 연설하는 미국 대통령이나 영화 배우들이 말하는 내용은 문법적으로 잘못된 게 하나도 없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문법과 실제 영어가 일치하는 영어를 가르치고 배워야 되는데, 문법 세계가 따로 있고 실제로 말하고 듣는 세계가 따로 있어가지고요. 그 영어 교육이 얼마나 어렵겠어요. 그래서 이 수학적인 기초 이론을 내세워 가지고 그러니까 우리 문법, 우리 학교에서 가르치는 문법의 90%, 90%가 엉터리라는 걸 증명을 해서 전 공교육에 알리고 이것이 미국의 토플 출제위원회까지 전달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더 이상 문법 문제를 출제하지 않고 이 90%에 해당하는 문법은 절대 더 이상 가르치지 못하고 시험 문제를 낼 수가 없다는 것이 벌써 수년 전부터 발표됐죠. 명백하게 발표되었습니다.
지금 공교육에서 이 90%에 들어가는 엉터리 문법을 가르치거나 출제하는 사례가 발견되면 사법 처리까지도 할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는 겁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요. 결국 이 한국인이 영어 문법을 이렇게까지 90%가 엉터리라는 것을 이렇게 입증할 때는 바로 무엇입니까? 이 간단한 자연법을 이걸 힘을 받았다는, 이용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자연법이라는 것이 이 문법도 법이고 의료법도 법 아닙니까? 이 의료법도 이 자연법의 시각으로 보게 되면요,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르고 왜 현행 의료법이 우리 인간에게 하나의 장난감에 불과한 것인지를 여러분 아주 실감하시게 될 겁니다. 뭐 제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목소리도 작고 뭐 힘이 없는 건 힘도 없는 그냥 평범한 사람이 어떻게 이런 일을 그나마 쉽게 했는데, 이게 이제 인터넷의 도움이 큽니다. 예. 인터넷을 통해서 그 저의 주장을 펼치고, 또 요즘 통신 이런 것을 이용해서 전국의 공교육에 효과적으로 알리고, 예. 또 우리 일반, 또 제가 또 책을 쓰는 게 원래 직업이기 때문에 또 책을 냈습니다. 그 문법에 관한 책을 제가 냈습니다. 이 책을 인터넷을 이용해서 또 많이 팔았죠. 책을 팔면서 많은 사람들의 어떤 동조를 얻고 또 그분들이 협조를 해주니까 어쩔 수 없이 전 학교 공교육기관에 계시는 교사님들이라든지 또는 그 공직, 공교육계통에 책임을 지고 있는 분들, 심지어는 토플 출제위원들까지도 여기에 민감한 반응을 일으키지 않을 수 없는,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이르게 된 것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덕분에 이 인터넷을 통해서 이 책도 많이 팔고 또 뭐 아마 돈도 조금 벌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이 영문법도 그렇게 해서 자연법과 연관이 된다는 것을 참고하시고, 그렇다면 이제 이 의료법에 대해서도 자연과 조금 결부시켜서 설명을 드리게 될 것입니다.